안녕하세요, 파일코인TV입니다. 영상 시작하기 앞서 구독과 좋아요 한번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8월 8일입니다. 저녁이고요. 자, 오늘 시가총액 한번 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현재 시가총액 1.18조 달러, 24시간 기준으로 4.5% 상승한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비트코인 점유율 조금 빠졌습니다. 39%, 이더리움 점유율 많이 올랐습니다. 18%. 현재 이렇게 위치하고 있고, 24시간 기준으로 비트코인이 5% 정도 상승해줬고, 이더리움도 마찬가지로 5% 정도 상승해줬습니다. 그리고 파일코인 역시 한 5% 정도 상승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조금 봐야 될 게 이겁니다. 유니스왑이라고 하는 덱스 코인입니다. 덱스 코인인데, 덱스는 중앙화 거래소가 아닌 탈중앙화 거래소이죠. 유니스왑이 지금 현재 엄청나게 각광받고 있다. 그 이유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고, 자, 오늘 설명을 해드릴 주제는요, 파일코인이 가격이 오를 수밖에 없는 프로젝트가 있습니다. 그리고 사실 그 프로젝트가 진행 중에 있습니다. 그 부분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릴 건데요. 그게 뭐냐면 소각입니다. 소각. 지금 현재 <clears throat> 이더리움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7일 기준으로 이제 이게 이더리움 가스가 소각되는 그 내용이 실시간으로 올라오는 사이트입니다. 여기 보시면 번 현재 7,400개가 소각이 됐습니다. 일주일 기준으로. 그리고 리워드 보상은 94,000개가 나왔습니다. 일주일 기준. 엄청나게 많은 보상이 나가고, 이건 이제 채굴 업체들이 가져가는 거겠죠. 그리고 7,400개가 소각이 됐습니다. 이 소각이 되는 게 사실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거. 자, 이더리움이 가격이 올라갈 수밖에 없는 이유는 이제 유동성이라고 하는데, 여기 보시면 전체를 한번 볼까요? 지금 전체 이더리움이 채굴이 480만 개가 됐습니다. 그 중에 50%가 넘어요. 50%가 넘는 비용이 가스비로 소각이 됐습니다. 엄청나지 않나요? 이건 진짜 엄청난 겁니다. 엄청난 거. 근데 왜 이렇게 소각이 많이 될 수밖에 없냐? 그 첫 번째는 일단 비쌉니다. 뭐가 비싸냐면 전송 수수료. 여러분들 그 이더리움 수수료, 지금은 이더리움 좀 싸서 가스비가 조금 싼데, 이더리움을 전송할 때 다른 계정으로 전송을 할 때 엄청나게 많은 수수료가 듭니다. 그걸로 소각이 많이 돼요. 그래서 이더리움 욕을 많이 먹었죠. 왜? 이 가스비가 너무 비싸다 보니까 이 가스비를 줄이는 여러 가지 프로그램을 굉장히 많이 개발을 했습니다. 그 중에 하나가 <clears throat> 파일코인의 데이터를 저장하는 거, transaction 데이터를 저장을 하게 되면 이더리움 가스비가 많이 줄어들 수 있습니다. 실제로 이더리움 가스비가 많이 줄어들었죠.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사실 엄청나게 중요하다라는 거. 그런데 더 대박인 건 뭐냐? <clears throat> 이더리움이 POW에서 이제 POS로 바뀌죠. 그렇게 되면은 하루에 지금 보시면 하루 일일 기준으로 <clears throat> 13,000개 정도 현재 채굴이 되고 있는데 이게 약 1,000개 정도로 줄어듭니다. 그러면 소각을 볼까요? 하루에 소각되는 양이 900개, 물론 이거보다 좀 더 줄어들겠지만 그러면 이제 유동성이 점점 점점 줄어들겠죠. 그럼 어떻게 될까요? 가격이 당연히 올라갈 수밖에 없겠죠. 이거 한번 보도록 할까요? 정말 중요한 대시보드인데요. 30일 기준으로 한번 보겠습니다. 30일 기준으로 이더리움이 어디에서 소각이 제일 많이 됐는지. 자, 단연 1위는 어딘가요? 오픈씨입니다. 오픈씨. 오픈씨는 NFT를 거래하는 사이트입니다. 엄청나게 중요한 사이트죠. 이더리움의 거의 대부분의 50% 정도를 소각을 맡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이제 이더리움 트랜스퍼죠. 트랜스퍼 같은 경우는 이더리움이 A가 B에게 이동이 될 때 이 수수료. 그 다음에 세 번째, 다섯 번째가 뭐냐면 테더는 이제 DeFi고요. 유니스왑입니다. 유니스왑. 이게 진짜 중요한데 유니스왑 같은 경우는 한번 볼까요? 저도 유니스왑을 좀 자주 사용을 하는데, 자, 이게 유니스왑 홈페이지입니다. 여기에서 이제 mainnet이 이제 이더리움이죠. 이 이더리움을 가지고 내가 원하는 토큰을 swap을 할 수 있습니다. 근데 이 swap을 할 때 비용이 나가요. 예를 들어서 <clears throat> swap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뭐 최대로 가정을 하고 OMKC 메타콩즈 코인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안 되네요. 이렇게 여튼 이렇게 swap을 하게 되면 지금 너무 이더리움이 적게 있어서 이렇게 swap을 한번 해서 한번, 여기는 이 지갑엔 돈이 없어서 이렇게 swap을 하게 되면은 수수료가 나갑니다. 근데 이 수수료가 생각보다 많이 나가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 유니스왑 V2와 V3에서 이렇게 많이 나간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이제 ENS라고 해서 이더리움 name service에서도 소각이 굉장히 많이 되고 있고, 메타마스크도 마찬가지예요. 메타마스크 같은 경우는 이게 정말 대단한 게 뭐냐면 여기는 수수료가 굉장히 적습니다. 탈중앙화 거래소다 보니까 수수료가 적음에도 불구하고 엄청난 소각량이 이루어지고 있다라는 거죠. 전체로 볼까요? 전체로 보게 되면 그래도 오픈씨가 이더리움 transaction을 따라가려고 해요. 왜냐면 오픈씨가 한참 더 늦게 나왔으니까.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이 굉장히 큰 가격 상승에 이제 큰 이유다라고 얘기를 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보시면 제일 소각이 많은 것 중에 하나 37%가 NFT, 그러니까 두 번째는 DeFi죠. 이 두 가지가 거의 합치면 70% 정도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소각이 잘 돼야 가격도 상승할 수 있다라는 얘기를 좀 들려주고요. 요즘에 플로우가 조금 가격이 좀 상승하려고 하죠. 그게 왜 그러냐면 플로우가 원래 이제 NFT를 smart contract를 지원을 했지만 NFT를 적극적으로 발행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여기 보시면 NBA Top Shot이라고 있어요. NBA에서 뭐 르브론 제임스부터 해가지고 내가 원하는 좋아하는 그 농구 선수들이 30초 동안 이 농구 골을 넣는 그거를 이제 NFT로 발행했는데 이게 플로우 체인입니다. 그래서 30일 기준으로 보게 되면 굉장히 핫합니다. 플로우 다 이더리움이 먹고 있는데 그 중에 딱 하나 플로우가 이렇게 올라왔어요. 이게 엄청나게 사실 대단한 겁니다. 여기 들어보면 실제로 지금 이제 플로우 마켓플레이스가 없어요. 그래서 직접 홈페이지 같은 데 가서 사야 됩니다. 뭐 트레이드 이렇게 해서 가격은 뭐 천차만별입니다. 르브론 제임스 같은 거 딱 보고 내가 원하는 그 슛을 그냥 사는 겁니다. 이게 딱 눌러보면 이 NFT가 어떻게 30초 동안 슛이 되는지 이런 것들을 NFT화 시켜서 내가 살 수 있고 이거를 이제 resell을 또 통해서 진행을 하는 거죠. 자, 플로우가 이제 좀 각광받고 있는 이유가 뭐냐면 역시 이 NFT 시장에 들어왔다라는 거죠. 자, 그러면 파일코인 한번 볼까요? 지금 여기 오픈씨 같은 경우는요, 체인이 등록이 많이 되지 않았습니다. 이더리움, 클레이튼, 폴리곤, 솔라나 이렇게 4개의 체인이 지금 현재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오픈씨 마켓 들어가기가 사실 굉장히 힘듭니다. 자, 그런데 파일코인 같은 경우는 원래 이더리움 가스비보다 훨씬 더 비쌌어요. 그리고 파일코인은 굉장히 복잡합니다. 뭐가 복잡하냐면 그냥 transaction 그냥 이동만 파일코인을 다른 지갑에다 보내는 그 transaction만 포함이 되는 게 아니고 훨씬 더 많은 가스비가 들어요. 이더리움보다 훨씬 더 많은 가스비가 들었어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 소각량 보면은 지금 총 유통량이 3억 개 정도 되는데 3억 3천 개인데 그 중에 1%, 약 3,100만 개가 소각이 됐습니다. 이건 초반에 엄청나게 소각이 됐어요. 그래서 채굴자들이 너무 힘들었어요. 왜 힘들었냐면 지금 파일코인이 어떻게 될 때마다 그 데이터를, 우리 파일코인 데이터를 저장하잖아요. 이렇게 블록체인에다가 데이터를 저장해요. 그리고 여기다가 데이터뿐만 아니라 체인, transaction 이런 거래 내역이 여기 들어가야 되잖아요. 블록체인 안에. 그래서 이거 암호화가 되잖아요. 해시화가 되잖아요. 근데 중요한 거는 여기에 들어가는 데이터를 넣을 때마다 가스비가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너무 힘들었어요, 초반에. 여기 보시면 이제 메시지, 여기 보시면 현재 24시간 기준으로 73만 1325개 메시지가 지금 주고받고 있는 거예요. 이게 무슨 메시지를 뜻하냐면, 내가 데이터를 넣거나 아니면 뭐 24시간에 파일코인 같은 경우는 한 번씩 증명하는 시공간 증명이 있어요. 우리 데이터 저장 공간 잘 있습니다라고 하는 윈도우 포스트라고 하는 시공간 증명을 또 해야 되고, 그런 메시지들이 어마어마합니다. 그래서 지금 파일코인 가스비가 한 100배 정도 낮아진 거예요. 원래는 이것 때문에 아예 데이터를 넣지도 못하고 너무나도 힘들었습니다. 그런데 지금 현재 여기 보시면 가스비가 너무 많이 줄어들어서 1년 기준으로 지금 엄청나게 줄었습니다. 나노 파일이라서 파일코인 같은 경우는 전송할 때 전송 수수료가 0.001 밖에 들지 않아요. 거의 안 들어요, 전송 수수료가. 자, 그러면 현재 이 양도 엄청나게 소각이 된 양이지만 저는 조금 더 소각이 됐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하는데, 그 첫 번째가 뭐냐면 바로 NFT입니다. 여기 오픈씨 같은 사이트 같은 경우는, 이 오픈씨는요 IPFS 기술을 사용을 하고 있고요. 데이터를 파일코인 네트워크에 현재 저장을 하고 있습니다. 오픈씨가. 그렇게 될 수밖에 없어요. NFT 같은 경우는 용량이 크고 하다 보니까 무조건 파일코인 네트워크에 저장을 할 수밖에 없는 시스템입니다. 그런데 여기 보시면 이제 여기에 파일코인이 등록이 되는 거죠. 근데 아직은 안 되고 제가 봤을 때 연말이나 내년 정도 되면은 여기에 파일코인 체인이 들어오지 않을까. 그러면 이렇게 되겠죠. 이더리움처럼 오픈씨에서 어마어마한 소각량이 이만큼 나오진 않겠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 이더리움 같은 경우는 발행량이 정해져 있지가 않습니다. 무한이에요. 근데 파일코인은 발행량이 정해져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소각이 되면 될수록 훨씬 더 많은 가치가 올라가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파일코인이 가격이 올라갈 수 있는 이유는 이 소각 프로그램을 좀 활용을 해서 진행을 한다면 가격이 충분히 오를 수 있는 그런 포지션에 오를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